예, 안녕하세요. 오씨아줌마입니다. 아, 오늘은 마케팅 행간 공식 블로그에 대한 얘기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최저가 블로그가 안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요즘 광고 대행사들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게 공식 블로그 혹은 브랜드 블로그라고 많이 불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될 게 있습니다. 광고 에이전시 혹은 뭐 광고 대행을 해주시는 분들이 말하는 그런 공식 블로그와 네이버에서 말하는 그 공식 블로그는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핵심은 네이버가 인정하는 공식 블로그냐, 아니 그냥 우리들끼리 그냥 공식 블로그냐, 뭐 이런 차이인데요. 네이버의 공식 블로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식 블로그가 뭐냐? 어, 일단 네이버 공식 블로그는요, 많은 공공기관과 단체 및 각 분야의 유명인이 네이버에서 공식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지금 화면과 같이 이 방패 모양 있잖아요. 이 방패 모양을 주게 됩니다. 뭐 명확하진 않지만, 어, 네이버 검색에서도 비교적 상위에 노출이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단체 아이디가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 명이 다른 아이피에서 관리를 하더라도 뭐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네이버의 비교적 이슈란에 쉽게 노출이 될 수 있다라는 점, 뭐 등등의 효과가 있는데요. 뭐 사실 우리가 주목하는 점은요, 상위 노출이죠. 공식 블로그가 상위 노출되느냐라는 건데요. 심증은 있는데 뭐 몇 가지 물증도 있지만 제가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공식 블로그가 비교적 상위에 노출이 된다라는 이런 장점들 때문에 공식 블로그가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공식 블로그를 아무나 만들 수 없다라는 게 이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저랑 공식 블로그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메인 창에서요, 블로그를 들어갑니다. 그러면요, 블로그 메인 홈에서 여기 공식 블로그라고 보입니다. 공식 블로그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공식 블로그 소개, 뭐 그리고 공식 블로그의 장점, 그리고 하단에는 뭐 많은 공식 블로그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공식 블로그 등록 기준 보기. 자, 네이버 도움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공식 블로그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거 여기입니다. 현재 공식 블로그는 기관, 단체에서 직접 운영하는 블로그가 되고요. 뭐 공공기관이나 출판사, 매거진, 뭐 몇 개 부분들, 그리고 상장된 회사에 대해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제가 화면을 약간 확대해 봤는데요. 뭐 지방자치단체, 정부부처의 대표 블로그, 뭐 등등등등이 있고요. 뭐 출판사의 뭐 블로그, 매거진에 소개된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있는데, 어, 축제 블로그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방송사의 뭐 방송 프로그램 블로그도 되고요. 뭐 네이버 통합 검색에 대학교 정보 컨텐츠 확인되는 대학교의 블로그, 마지막으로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 상장법인의 대표 블로그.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기에 해당해야 현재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후에는 이 기, 이 조건들이 널널해질 수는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저희가 올릴 수 있는 건, 어, 방송이 되는 그런 컨텐츠거나 혹은, 어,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된 이런 불, 그 법인만 가능하기 때문에요. 웬만한 작은 업체에서는 사실 힘들겠죠. 반면에 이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 특히 출판사 뭐 이런 쪽은요, 어, 작은 업체라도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꼭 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광고 에이전시에서 말하는 그런 공식 블로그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네이버가 말하는 공식 블로그가 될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식 블로그 미등록 대상도 있는데요. 어, 뭐 개인 블로그 안 된다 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쭉 보시면은 뭐 위에 그 조건이랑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중요한 개인 블로그 안 되기 때문에 기업이라도 단체 아이디로, 어, 블로그를 만드셔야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이렇게 상장이 된 기업이 있다면요, 어, 반갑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요, 개인 블로그는 등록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의 블로그를 운영한다, 삼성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뭐 여튼 큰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개인 블로그로 만들었다면 원칙적으로는 만들지 못합니다. 자, 자 그러면 하단에 개인 블로그 및 개인 사업체입니다 라고 클릭을 하면요, 그 다음에 어, 조건이 안 돼서 안 된다 라고 하기 때문에 저희는 기관 단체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식 블로그 신청할 수 있는 게 몇 개 나오잖아요. 예, 아까 전에 그 조건과 같이요. 뭐 지방자치단체, 대학교, 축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오고요. 자, 여기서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그럼 제가, 어, 모 대기업의 블로그를 운영한다고 가정을 하면요, 여기 한국거래소 상장법인이겠죠. 자, 그러면 기업명 검색 시 증권정보가 노출되느냐? 된다. 지수가 노출되냐? 된다. 자, 그러면 공식 블로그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여 접수하기. 자, 여기서 접수를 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뭐 저희 예상이지만 뭐 장기적으로는 이 공식 블로그의 그 가입 조건들이 좀 널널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현재로서는 굉장히 빡빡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광고 에이전시를 통해서 오씨 아줌마라는 기업의 공식 블로그를 만들었겠다.
어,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광고 에이전시에서 말하는 공식 블로그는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브랜드 블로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냥 내 기업을 대표하는 그냥 블로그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실 것은, 여러분들 이 기준이 되지 않는다면 네이버가 말하는 공식 블로그는 현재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광고 에이전시에서 말하는 공식 블로그와 네이버에서 말하는 공식 블로그는 엄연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차이로 인해서 오해가 발생을 하고요. 뭐 차후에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이거 꼭 조심하시고요. 네이버가 이게 달아주는 방패 있잖아요. 이거는 이거를 그 블로그 이미지에 이렇게, 이렇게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블로그다 라고 하는 이렇게 속이는 나쁜 업체도 있는데요. 요거 구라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건 방패는 네이버에서 기능상 이렇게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이미지에 넣고 이런 거랑은 좀 차원이 틀립니다. 그래서 공식 블로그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만들기 좀 어렵다. 그리고 기업에서 말하는 공식 블로그와 네이버에서 말하는 공식 블로그는 다른 얘기다 라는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자, 오늘은요, 네이버가 시키는 대로 해보자 프롤로그입니다. 자, 뭘 네이버가 시키는 대로 해보자? 바로 블로그 운영입니다. 헐, 무슨 블로그 운영을 네이버가 시킨 대로 하냐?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요,